자, 오늘의 컨텐츠 아빠킹의 지갑을 털어라 1회. 뭐 사실 버거 이벤트랑 크게 다를 건 없는데요. 버거 이벤트 때랑은 조금 다릅니다. 오오오 짠손 가보자. 30만원이 시작부터 나오진 않겠지? 20, 20, 15, 20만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 판 이길 때마다 2만원입니다. 자, 과연 여기서 아빠킹은 15판 다 이기고 그 누구에게도 상품을 안 줄지. <laughs> 아, 미스.
미겔로 3대 0으로 이기면 3만원.
미겔로 3대0 100만원? 구라치지마 진짜. 그런 큰 돈은 믿지를 않아 나는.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아! 우종 맥강발. <laughs> 느리게 지기. 어, 뭐야, 진짜네? 우리 10만원 주신 형님이었잖아. 그럼 믿을만한데? 아, 100만원이 아니라 3만원이에요?
미겔로 3대 0으로 이기면 3만원.
<laughs> 어떻게 100만원으로 늘었지? 질러! 우와! 라운드 하나라도 지면 안 된다. 아, 무슨 귀멸의 칼날 하는데? 칼밖에 안 쓰는데요? 나이스. 핵펀치? 2타? 핵펀치? 하단. 슬라이딩 온다. 슬라이딩. 엄마! 오! 와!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뭐야 이거 콤보가 쓰레기야? 그렇지. 3만원 get도. 오오오 짠손. Outpost 시응. 국민 패턴. 이젠 이것이 국민 패턴이다. 중하단 이지. 앉았죠. 가자벽 두둥. 구두 딱 어깨뻥. 배달 왔어요. 흑! <laughs> 이게 시참의 재미지. 배달 왔어요. 어, 알고 있지. 아, 근데 풀어. Outpost outpost outpost. <laughs> 이게 라스라고.
오늘 텐션 미쳤네.
박치기 발차기 박치기 발차기 박치기 발차기 박치기 배치기 박치기 앞구르기 중단 박치기 앞구르기 박치기 앞구르기 박치기 배치기 박치기 발차기.
제발 개겨라 머덕씨.
다음. <laughs> 야이 씨발. 이런 너무 강한 말은 쓰지 말라고. 약해 보이니까. 와구 와구. 그렇지. 카운터. 너무 아프고요. 벽으로 횡신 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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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Hammering. <laughs> 하단 뚜어 뚜어 하단. 달려서 웨이브 병력장. 달려서 웨이브 발산. 달려서 웨이브 웨이브 병력장. 다음 만원.
형 스코어판 맨 위에 안 붙고 게임하면 한 줄 찔끔 남아있는거 너무 킹받아. 위에 딱 붙여.
<laughs> 아, 그랬어? 됐을까? 된 거 같은데? 왜 조금 더 올려? 됐나? 아, 너무 올렸어 이번엔? 됐다. 이번엔 됐다.
Nice.
기원권 low high 하단 low high 중단 one two low high 느리게 중단 low high 중단. 결국 맞아야지. Low high low high 메달 메달 low high low high 째끼. 다음. 얘 파판에선 잘생겼는데. 크라이 크라이 오오 1 2 2 이렇게 하고 backdash 빠져서 크라이 기다렸다 크라이 맞고 크라이. <laughs> Nice miss. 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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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푸자 푸자 푸자. 프라이 쓸까 말까 쓸까 말까 지금. <laughs> Easy. 푸자. 다음 1 2 3 4 막장 easy. 그럴 줄 알았어요. 땅따당 땅. 맞고 막장 easy. 어떻게 막았어? 호호. 나 뒤로 안 구른다. 반시계 구르기.
치도리.
툭.
그래 임마.
수고하세요. 핫! 시! 핫! 탑!
빡킹님 오늘 많이 즐거우신 것 같은데 초콜릿이라도 받으셨나요?
핫! 핫! <laughs> 아니요, 못 받았어요. 다음. 2타 상단. 그렇지. 피해버리고. 3타요. 오, 천재임? 왔다 왔다 왔다. 아, 안 왔다. 아니, 개억울해. 방금 이긴 건데. 어허. 어휴, 안 통하지. 오케이, 무한매. 수고염. 으아, 피했다.
야, 뭐야! 이 씨발, 이건 아니지! 너 무효. 나! 와, 나를 어떻게 막! 밑강. 아! 나! 살지! 살았다, 살았다. 아! <laughs> 오케이, 2만원 올라갔습니다. 일단 선수들 중에 먹을 수 없지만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 한 명은 먹을 수 있는 상황. 엎어. 수요일 안에 딜캐. 수요일 안에 엎어. 그렇지. 슈륵 슈륵 슈르륵. 벌치 피자. 구멍송송. 띠용. 시체가 벌떡. 띠용 띠용. <laughs> 훗. 아아! 죄송합니다. 하단 구두룡삼. 들어오면서 오래 돌려. 한 방이다, 한 방이다. 풀고 무현검. 아유, 안 되죠. 수고하세요. 그렇지. 싱. 아! 살았다. 아, 왜? 아, 나 몸이 파래졌어. 잠깐만. 아! 뭔 다마가? 야! 풀었지. 아, 미친, 양손이 왜 나와? 보통 거기서 가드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가만히 있으세요. 오, 어디가? 쓰레기 게임. 아니 미친, 쟤도 점프하네. 쟤도 삭제해야 되겠다. 점프하는 애들은 사라져야 돼. 미야비. 와. 어, 안돼! 코코이치반 카레 노티스랑 똑같이 하는데요 갑자기? 내 약점을 파고드는 플레이다. 아, 진짜 이런 거 좀 하지마! 오, 오, 다이아이크라, 다이아이크라. 아, 미친, 뭐야, 리치 존나 길어. 야, 못 때려야 돼. 아니 씨발, 안돼! 아, 진짜 개상성이네 이거 캐릭터. 왜 골랐지? 이드 내밀지 마세요.
우나락 나락 대갈통 나락 피해줬죠? 나락 아무것도 안 맞고 나락 뒤로 굴러라. 확정. 우와! 감사합니다. 뭐야 씨. 발냄새. <laughs> 아니 콤보 왜 이래. 아 에디 너무 안 해가지고. 일단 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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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오른손 연가 연가. 형님 많이 깎았어. 기다렸다가 연가 기상킥 연가 연가 <laughs> 연각 연각 연각만으로 죽인다. 연각 <laughs> 안 아파. 어우 무서워라. <laughs> 무서우면 그냥 중단 쓸 거야. 오른잡기 assault 양잡 풀어. 안 통하지. 왼잡 assault 끝났다. 양잡 <laughs> 삼종잡기 갚을 순 없다. 확정. 이것만 한다. 호신주 맞추고 이지만 건다 그냥. 호신주 이지. <laughs> 호신주 이번엔 중단.
줄리아 유저라 이렇게라도 보고 싶었어요. 유에서.
돌상장과 당장의 이지. 호신주 돌상장. <laughs> 저렴한 콤보. 호신주만 믿은 자의 승리. 오. 아니? 와! 레아 뭐냐 킹. 수고하세요. 딱 한 판만 더 해드릴게요. 보너스 판. 나 하고 싶은 캐릭 좀 하게. 세팅 라스죠. 얘가 제일 재밌어 요새. Outpost out cancel 중단 out cancel 하단 눕. 아주 좋았고 벌써 시작돼버렸어. 배달 왔어요. 배달 왔어요. <laughs> Out cancel cancel 중단. Out cancel cancel 하단 cancel 하단. Outpost outpost 벽통 outpost 시체훼손 outpost out cancel 중단 outpost outpost. 형님 파괴했어.
그렇지. 하지만 완벽파에는 없습니다. Outpost 안 닿아요. 아웃 아웃 아웃. 안 맞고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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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post. <laughs> 주소 어디야? 안 팔아.